아이들이 마음껏 즐겨야 하는 놀이터의 황량하고 썰렁한 모습에 눈살을 저절로 찌푸리게 됩니다. 여기저기 자라난 잡초를 보니 한숨까지 나오는데요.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아야 할 놀이터인데요. 너무 걷기도 힘들고 시설물이 많이 녹이 슬어 있어요. 도대체 여기서 아이들이 어떻게 마음껏 놀 수 있을까요?
그런데 이때 놀이터에 커다란 가방을 든 사람들이 나타났는데요. 아이들의 손이 닿지 않는 부분부터 시작해 놀이기구들을 각종 도구를 이용해 꼼꼼하게 점검해 나갑니다. 그리고는 커다란 기계로 모래밭 고르기부터 시작하는데요. 모래 위에 잡초들도 하나하나 제거하고 놀이기구 소독까지 놀이터 구석구석 이분들의 손길이 닿지 않는 곳이 없는데요. 과연 무엇을 하는 걸까요?
놀이시설 컨설팅, 안전평가, 모래소독 등 놀이터 관리 사업으로 사업을 시작해서 지금 현재는 놀이기구, 체육기구, 조경시설물을 직접 생산하고 해당 면허를 취득하여 직접 시공까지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어린이 놀이터 안전점검이라든지 관리대장, 수리 내역 등을 온라인 시스템을 통해서 관리할 수 있는 어린이 놀이터 안전관리 시스템을 개발하여 구축하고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어린이 놀이터 안전관리 시스템은 무엇인가요?
어린이 놀이터 안전관리 시스템은요, 매달 저희 기술자들이 관리 놀이터를 방문하여서 놀이기구의 안전성을 점검하고 보수하고 그 내역을 CPS 센터에 관리 내역을 입력을 합니다. 그러면 그 내용들을 회원들이 관리대장이라든지 점검 내역, 수리 이력 등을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안전관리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이 관리 시스템은 어린이 놀이터뿐만이 아니고 체육시설이라든지 조경시설물 같은 데도 적용시킬 수 있는 아주 유용한 시스템입니다.
놀이터 안전관리 시스템이 적용 중인 이 놀이터는 한눈에도 청결하고 깔끔해 보이는데요. 놀이기구 역시 깨끗하고 안전해 보입니다. 은은한 파스텔 색상의 놀이기구들은 눈과 마음까지 편안하게 해주는 것 같은데요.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놀이터에는 열심히 뛰어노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어른들을 배려한 체육시설물도 갖추고 있어 동네에서 인기가 높은 곳이죠.
대표님, 이곳에 오니까요, 너무 기구들도 색깔도 이쁘고 그리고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진 것 같은데요.
네.
예, 이게 저희들이 직접 디자인하고 저희들 제품을 가지고 저희들이 직접 시공을 한 놀이터입니다. 놀이터를 이렇게 저희들이 시공한 다음에 향후에 또 1개월에 한 번씩 저희들이 정해진 프로그램에 의해서 우리 기사들이 들려서 혹시나 놀이기구에 손상된 부분이 없는가, 또 문제된 부분이 없는가를 늘 체크를 하고 또 간이 소독기를 이용해서 기구도 소독하고 하면서 계속 유지 보수 관리가 되고 있는 지역입니다.
모든 놀이기구는 조달청 나라장터에 등록된 안전성이 검증된 제품인데요. 누구보다도 아이들의 반응이 가장 뜨겁습니다.
너무 예쁘고 좋아요!
이렇게 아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놀이기구는 어떻게 설계되고 만들어질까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지금 제가 현장에서요, 놀이기구를 직접 보고 왔는데요.
예.
이 아이들이 타는 것만큼 좀 신중하게 디자인이 될 것 같은데요. 주로 어떤 점을 중점으로 디자인하고 계신가요?
무엇보다 아이들의 안전을 우선적으로 생각을 해서 설계를 하고요. 그다음에 색상은 이제 아이들이 놀이터에서 놀면서 따뜻함을 느낄 수 있도록 아이들의 마음까지 생각을 해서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어린이 놀이기구 외에도 체육기구, 조경시설물, 노인 놀이기구 등도 생산하고 있는데요. 우수한 디자인과 검증된 안전성 덕분에 시공 요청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대표님 덕분에요. 오랜만에 동심으로 돌아간 것 같았는데요. 앞으로 향후 계획 좀 말씀해 주세요.
향후 2, 3년 내에 전국을 20개 지사, 100개 지역 권역으로 나누어서 놀이터 안전관리 시스템을 운영을 하고 놀이기구 생산, 시공, 관리, 보수에 이르는 토탈 놀이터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 저희 계획입니다. 더 나아가서 일본, 유럽, 미국에 우리 놀이기구를 수출하고 아울러 CPS 센터를 전국 곳곳에 운영하는 것이 비전입니다.